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교훈을 해주고 있답니다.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읽고 싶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감동시킵니다. 또 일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는 말씀이 있답니다. 저는 이 구절 말씀 역시 이렇게 읽고 싶습니다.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게 하며, 이 믿음은 우리에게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하고, 이 믿음이 들을 수 없는 것을 듣게 하고, 이 믿음이 만질 수 없는 것을 만지게 합니다. 라고 읽을 수 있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에 대해서 교훈을 주고 있는 책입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한결같이 우리에게 세상의 성공과 성취보다도 오직 믿음으로 살아야 됨을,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야 됨을 성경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답니다. 우리는 성경의 인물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지를 묵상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 보니까 독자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답니다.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리켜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갈등과 고민을 넘어서는 믿음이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믿음은 가장 귀한 것을 내려놓을 줄을 아는 믿음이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십오 장 말씀 보게 되면은 병든 딸로 우리 예수님의 도움을 간구하고 있는 가나안 여인의 그 어머니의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답니다. 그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가리켜서 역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나안 여인의 믿음은 자존심을 버리는 믿음이었습니다. 가나안 여인의 믿음은 은혜의 소중함을 고백하고 깨닫는 믿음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친히 믿음의 본을 우리에게 많이 보여주셨답니다. 저는 하나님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십자가에서 가장 잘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의 죽음도 마다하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특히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참본을 보여주셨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믿음이 어떠한 믿음일까요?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은 고민하는 믿음이었답니다. 예수님의 믿음은 고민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성도들이 신앙의 고민을 이야기할 때마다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성도가 고민과 갈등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 고민과 갈등을 가리켜서 부정적으로 좋지 아니한 것으로 바라볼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신앙적 고민과 갈등을 꼭 부정적으로서만, 나쁜 것으로서만 봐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곧 추석이 다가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추석과 같은 명절이 다가오면 어떤 생각이 먼저 마음에 드시는지요? 제 경우에 있어서 어릴 때는 말입니다. 이 명절이 다가오면 그냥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었고 또 오랜만에 친척을 만나면은 용돈도 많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맛난 음식을 먹을 수 있었고 공부하라고 하는 말을 듣지 않고 며칠을 실컷 놀 수 있었으니까 이 명절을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른이 되고 맞는 명절은 제게 아주 큰 스트레스가 됩니다. 아이들에게는 어른 노릇을 해야 되겠고 또 아직 살아계신 어른들께 말입니다. 이 저도 해야 돼요. 제가 감당해야 될 도리가 있으니까는 그 도리를 다 감당하려니까 보통 스트레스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릴 때에는 좋았던 명절이 어른이 되어서 스트레스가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그만큼 성숙해졌기 때문에 가질 수밖에 없는 고민과 갈등이 제게 생기게, 생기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지요. 사람이 성숙해지면 성숙해질수록 고민과 갈등은 더욱더 깊어지고 많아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답니다. 그것은 바로 고민의 그 고민과 갈등의 질, 내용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무엇을 놓고 고민하느냐, 무엇 때문에 갈등하느냐, 그 내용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이 되어서 명절을 맞이했습니다. 빠듯한 살림을 생각하면서 명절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하는 고민은 마땅한 고민일 것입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먹을 것만 생각하고 놀 것만 생각하면서 여러분 좋아한다고 한다면은 철이 덜 난 모습이지 아니겠습니까? 신앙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신앙이 깊어질수록, 내가 주의 은혜를 알면 알수록 우리의 고민과 갈등이 깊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소원을 내가 느끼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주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므로 헌신하고 싶은데 내가 그럴 만한 능력이 되는지 고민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더욱더 충성하고 싶은데 인간적으로 여러 가지가 내 마음에 부딪히게 부딪힙니다. 그러니 고민과 갈등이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가리켜서 거룩한 고민, 또 혹은 거룩한 갈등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세상의 고민과 갈등은 자신을 위한 것이지만, 그러나 거룩한 고민과 거룩한 갈등은 바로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어떠한 고민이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고민하고 계십니까? 거룩한 고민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욕망 때문에, 욕심 때문에 비롯되어진 고민입니까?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지향하고 있는지요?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면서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너무나도 잘 아셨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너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우리 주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하고 있음을, 우리의 눈이 물질을 탐하고 있었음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너무나도 잘 아셨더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 고백하고 있지만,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우리의 고민과 염려가 하나님 때문에 비롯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 때문이고 우리의 욕심 때문에 비롯되어짐을 우리 주님께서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보세요. 오늘 아구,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다 너희에게 주시리라 라고 약속하셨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의 것으로 말미암아 염려하고 고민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이에요. 성도의 고민은 마땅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믿음, 그 고민, 즉 거룩한 고민과 갈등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 원망과 불평이 가득했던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들에게는 거룩한 고민이 없었거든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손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위대하신 손길로 말미암아 구름 기둥으로 불기둥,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친히 인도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즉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에서의 생활과 습관을 잊지 못하고, 즉 세상적인 것으로 그들의 마음과 생각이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은혜 받은 자로서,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거룩한 고민을 했어야 했지만 먹고 마시는 문제에만 붙잡혀 있어서 거룩한 고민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거룩한 갈등이 그들의 마음속에 없었기 때문에 끊임없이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을 수밖에 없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고민으로 사로잡혀 있던 그들을, 거룩한 고민을 할 줄 몰랐던 그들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거룩한 땅, 가나안 땅에 그들의 발을 들이지 못하게 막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갈보리 성도 여러분들이요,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을까 세상의 것으로 염려하고 고민하는 성도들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거룩한 고민을 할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 우리 모두 모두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나가는 신실한 성도들이 되어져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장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요, 우리 주님의 믿음은 기도하는 믿음이었더라라고 하는 것이, 기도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 보세요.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거룩한 것으로 고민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그 거룩함을 선택하고 결정하는 믿음이 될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고민을 한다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음을 의미한답니다. 그러나 거룩한 고민을 한다고 하는 사실만으로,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안다고 하는 그러한 사실만으로 그쳐서는 그 신앙이 절대로 성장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거룩한 고민이 내 안에서 시작되었다고 한다면은 내가 거룩한 결정을, 거룩한 결정을 내가 바르게 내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고민 이후에 이 거룩한 결정을 위해서 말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바로 여기에서 기도의 중요성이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렇게 수없이 많이 강조하고 가르친, 가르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요구와 고집을 하나님 앞에서 관철시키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의 고집과 편견을 버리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기도는 주의 뜻을 겸허하게 묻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 주님의 도움을 간절히 간구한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므로 기도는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신앙적 행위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랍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거룩한 고민을 하시면서 그리고 거룩한 결정을 위해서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지금 보여주고 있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기도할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기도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기도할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삼십칠 절 말씀 보세요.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과 동일하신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같으신 분이신 예수님께서 꼭 기도해야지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꼭 기도를 해야지만 거룩한 결정을 내리고 거룩한 결단을 여러분 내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아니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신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도를 해야지만 우리의 고집과 편견, 교만을 버릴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야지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내 안에 채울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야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결정을 내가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바르게 내릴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결정을 믿음 가운데서 바르게 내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도할 것을, 기도할 것을 친히 본으로 보여주신 것이랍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가르쳐주신 기도에 관한 또 다른 교훈이 있어요. 여러분, 기도에는 말입니다. 때와 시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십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와 함께 깨어있어 기도하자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말입니다. 이제는 자고 쉬어라. 됐다. 이제는 됐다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기도에 때와 시기가 있다고 이야기할 때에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실 줄 믿습니다. 어, 기도에 무슨 때가 있습니까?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항상 기도할 수 있습니까? 무슨 때와 기도의 시기가 있다고 이야기하십니까? 맞는 이야기죠, 여러분. 우리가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항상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기도에는 때와 시기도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의미가 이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에 그 문제를 위해서 항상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자녀의 혼사 문제를 놓고 기도합니다. 이 자녀들이 여러분 결혼이 다 끝났습니다. 그 이후에도 여러분 혼사 문제 놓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에, 어떠한 사안을 놓고 기도할 때에 기도의 시기, 그 때가 분명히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기도해야 할 그때를 놓친다고 한다면은 우리의 마음의 말입니다. 나중에 큰 아쉬움과 후회로 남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냐? 하나님이 바라시는 믿음이 어떠한 믿음인가? 바로 기도해야 할 그때에 주의 뜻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믿음, 바로 그러한 믿음을 주께서 기뻐하시고 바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젊으셨을 때에 삶이 고단하여 먹고 살기에 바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 당시에 다 그랬던 것처럼 자녀들과 오붓한 시간을 가질 여유도 없이 젊음을 다 보내고 말았습니다. 자녀들의 장성했고 믿음 생활하면서 이분께서는요, 자녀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놀라울 정도로 이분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하셨습니다. 후에 집사님께서 제게 이러한 말씀을 주신 적이 있어요. 목사님, 내가 예수님 믿고 제일 안타깝고 후회로, 후회스러운 일은요, 내가 내 자녀들을 믿음으로 키우지 못한 것입니다. 이 아이들이 어려, 어릴 때에 그들의 손을 잡고 같이 기도해 줬으면 하는 것인데, 그 아이들의 머리에 손을 놓고 기도해 줬어야 되는데 내가 그것을 하지 못했어요. 그게 너무너무 후회스럽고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은 언제든지 할 수 있고 또 언제든지 해야 됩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꼭 기도해야 하는 그때에 그 시기도 반드시 있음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해야 하는 바로 그때 기도하는 믿음, 바로 그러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본받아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는 성도들, 우리 모두 모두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언제든지 항상 모든 일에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 우리 모두 모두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기도해야 할 때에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바라실 때에 깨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능력이 되어주시고 내 삶을 잡아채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의 귀한 손길을 날마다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우리 모두 모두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본문이 주는 세 번째 교훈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은 순종하는 믿음이었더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삼십육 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는 기도는요, 포기가 아닙니다. 순종입니다. 사십이 절 말씀 보세요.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따르라고 하는 우리 주님의 순종이랍니다.
예수님의 믿음은 이토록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거룩한 것으로 고민하고 거룩한 것을 선택하고 결정했으면은 그 다음에 말입니다. 여러분, 그 거룩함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신을 잘 기억하시죠? 야고보서가 우리에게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 야고보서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이야기한대요. 맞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과 십칠 절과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요? 죽은 믿음이래요. 잘 알고 계신 말씀이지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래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가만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라고 하는 이 가르침이 여러분, 행함을 강조합니까? 믿음을 강조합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래요. 여러분, 이 말씀이 행함을 강조하는 말씀이에요? 믿음을 강조하는 말씀이에요? 행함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착각이에요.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성경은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니까요. 나를 구원케 하는 우리가 이 믿음을 바르게 바르게 믿어야겠는데 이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 되어야겠는가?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행함이라고 한 단어가 율법주의 냄새가 나니까 이 율법적인 단어보다는 복음적인 단어인 순종을 써서 저는 행함이 있는 믿음보다는 순종이 있는 믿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하는 것이. 내가 믿노라 믿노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순종하지 아니하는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 믿음은 바로 죽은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믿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종이 있는 믿음이 우리 모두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이에요. 부끄러운 구원이 아니라 자랑스러운 구원을 받게 하는 믿음은 순종이 있는 믿음이, 믿음이라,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 예수님께 감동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은 바로 순종이 있는 믿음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바로 이 순종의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이에요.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게 한다니까요. 세상의 사람들은 요행을 바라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운을 바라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주의 도우심을 바라는 사람들이에요. 믿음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한다니까요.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세상의 사람들은 예수가 어디 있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나와 동행하시는, 나와 날마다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은 날마다 배울 수 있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세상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들을 수 없는 것을 듣게 한다니까요. 세상의 사람들의 세상의 평판이 어떠한가? 세상의 사람들은 내게 뭐라고 얘기하는가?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지만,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요, 우리 주님의 생생한 음성을 분명히 들을 수 있는 사람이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이며 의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께로부터 사랑받은 이유도 바로 이러한 순종이 있는 믿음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습니다. 아무런 소득이 없었습니다. 배를 싣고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오시지 아니했습니까? 베드로의 배에 오르신 예수님께서 따르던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베드로가 가까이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예수님의 숨결을 느끼면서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님의 진심을 느꼈을 거예요. 말씀을 마치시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며 순종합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입술로 마음으로 믿는 것만이 믿음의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믿음의 완성은 순종에서 이루어지는 줄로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러한 순종을 우리에게 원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갈보리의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의 뜻과 목적만을 고집하여 어려움, 어려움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 모두가 주님을 제대로 배우고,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을 제대로 듣고, 우리 모두가 주님을 똑바로 따라가는 순종의 사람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구원자가 되어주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우리 모두 모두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사랑해 주시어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사랑과 은혜 가운데 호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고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거룩한 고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거룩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거룩하신 뜻에 날마다 순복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우리 모두 모두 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